안녕하세요. 대충대충 다육아저씨입니다. 자, 제가 에오니엄 요즘 뿌리 내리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했잖아요. 이게 이 주, 삼 주 전인가 이게 들어왔었는데 아이들이 좀 풀이 죽어가지고 그때 판매 소개하지 않고 이렇게 화분에 심어가지고 놔뒀던 아이들이 와, 그 짧은 시간에 이렇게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좋아졌고요. 오늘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 오늘 이 사이즈들이 약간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적당한 사이즈로 가격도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로 소개해 드릴 거 있어서 이렇게 한번 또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자, 이거부터 한번 소개해야겠네요. 맨 처음에 색감이 아주 이쁘죠? 자, 어, 소희라는, 아, 에어니엄 종류의 소희라는 아이고요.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음, 지금 이것도 그때 이제 약간 풀이 죽어 있어 가지고 소개를 안 드렸었는데, 이게 딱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얼굴이 큰 얼굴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자구가 뺑 둘러서 요렇게 나와서 수형 너무 이쁘고요. 근데 이렇게 삥 둘러서 있는 자구 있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그리고 어, 뿌리가 없는 상태에서 들어와 가지고 새로 뿌리를 내린 아이들이어서 더 건강하죠. 이런 아이들이 사실 더 건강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분갈이 할 때 뿌리 그대로 안 심고, 어, 물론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 좀 이렇게 많은 양을 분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뿌리를 다 자른 후에 그냥 이렇게 흙에다 꽂는 방식을 저희는 이제 채택한 거고요. 그렇게 뿌리를 새로 내리면 성장도 잘하고 음, 더 건강합니다. 아프지도 않아요. 자, 첫 번째 소인데 이렇게 뺑 둘러져서 요 녀석은 요렇게 목대까지 올라와 있네. 아, 이게 좋아요. 자, 사이즈 애매하게 어, 요 정도, 어, 왕 얼굴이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자구들이 어쩜 이렇게 이쁘게 삥 둘러서 똑같이 균일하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자, 소희 오늘 어, 어, 여기 이만 사천 원 나와 있는데 저 오늘 이만 원, 이만 원씩 한번 드립니다. 이만 원씩 드리고요. 자, 여기 일 단 나오기 시작했는데 여기에서 또 나오기 시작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 단으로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고. 아우, 너무 좋아요. 너무 이쁩니다. 너무 좋습니다. 소희 첫 번째 소개해드리고요. 이만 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인기 완전 좋은 요 녀석 있죠. 경성백금인데요. 자, 경성백금은 지금 삼만 원 게시되어 있는데 오늘 이만 오천 원 나갑니다. 이만 오천 원 나가는데, 자, 요 녀석들도 자, 보여드려야 돼. 아, 너무 좋아서 자랑 좀 할게요.
자구들이 이렇게 다닥다닥 다닥다닥 이렇게 한쪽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전체적으로 삥 둘러서. 자, 오늘은 제가 상품 보내드리는데 삥 둘러서 자구 없는 거 만약에 갔어. 자, 무조건 교환입니다. 자, 무조건. 자, 요렇게. 자, 경성백금, 자, 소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거 요거, 자, 녹두빙수 이제 소개할 건데, 자, 이 세 종류 삥 둘러서 자구 없으면 무조건 교환. 자, 이 경성백금도 어 지금 얘네들이 인기가 엄청 좋잖아요. 경성백금이. 음, 에오니엄 이제 많이 이제 지금 엄청 이쁠 거예요. 키우고 계신 것들. 자, 경성백금 얼마나 이쁜지 댓글로 자랑 좀 해주세요. 자랑 좀 해서 어, 이쁜 것들 같이 공유 좀 하시게. 자, 요렇게, 자, 삥 둘러서 요렇게. 자, 이거 그냥 잘라서 번식하고 싶은, 우리는 이제 번식하고 싶은 욕구가 좀 있어가지고, 아, 이거 번식하면 한 개가 이십 개 될 것 같아요. 그죠? 정확히 세보진 않았지만, 자, 삥 둘러서 있는 자구들로만 오늘 나갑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경성백금이. 자, 그 다음에 또 넘버 쓰리, 넘버 투, 인기 좋은 거 두 번째, 녹두빙수. 녹두빙수라고도 하고 녹수빙수라고도 해요. 저 그냥 녹두빙수로 할게요. 녹두빙수도 마찬가지예요. 자, 어떤 거, 자, 진짜 찾아보기 힘든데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요런 거. 야, 근데 얘도 둘렀어. 자, 근데 이거 안 좋아. 안 좋은 편이에요. 자, 삥 둘르지 않은 아이들이 진짜 하나도 없어요. 보세요. 자구가 와, 너무 좋습니다. 요 녀석들이 앞으로 두 달만 더 키우면 사만 원, 오만 원짜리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키워서 팔으라는 얘기는 아닌데 <laughs> 그렇다고. 저희는 그렇다고요. 자, 오늘 녹두빙수까지 이만 사천 원인데, 자, 끝자리 띄워버릴게요. 이만 원. 녹두빙수 이거 세 개. 오늘 완전 핫합니다. 이게 세 개 핫하고요. 자, 그 다음 한번, 어, 그때 뿌리가 잘 피지 않아서 이렇게 심어놨던 것들은 이제 세 개고요. 자, 그 다음 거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다음은 요 녀석인데요. 요 녀석인데, 자, 이게 뭐냐면은요, 우리 그 청법사 아시죠? 흑법사 있고 뭐, 뭐 로즈법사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이제 청법사의 색금인 거예요. 청법사인데 이렇게 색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죠. 이 굉장히 그 저쪽 외국 어디 가면 막 이렇게 멋있는 바위에 막 이런 막 기암 절벽 같은 그런 느낌의 이런 약간 그 대자연의 그 수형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 요렇게, 자, 요렇게 옆에는 또 이렇게 쌩얼들이 이렇게 다 있고, 이 왼쪽은 또 철화로 쫙 올려서 꼬여 있고, 아, 너무 멋있잖아요. 이런 거 하나씩 난, 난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자태가 훌륭합니다. 이렇게 철화 몸통 중요하죠. 이렇게 탁 쌩얼이 앞에 하나 자리 잡은 상태에서 쫙 철화가 딱 꼬여 있고, 뒤쪽에도 이렇게 쫙 이렇게 철화는 또 이런 철화, 어, 이렇게 밑으로 깔려 있는 철화가 있는가 하면 또 이렇게 수형이 멋있는 철화, 요런 형태의 철화. 얘는 가격이 이제 육만 원, 비싸지 않아요. 비싼 편 아니에요. 육만 원인데요. 아, 이렇게 수형이 멋있는 철화들 딱 키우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소개 한번 합니다. 키도 거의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상태의 어, 청법사 색금이고요. 자, 요렇게 수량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청법사 색금까지 보셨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할로윈입니다. 할로윈 철화인데요. 할로윈 철화가 이렇게 풍성합니다. 자, 어버이날 선물로 받고 싶은 그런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철화인데, 이 철화들이 얼굴이 풀리기 시작하면 이 할로윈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조그만한 얼굴, 지금 얘네들은 얼굴도 아니야. 얘네들 잘 이렇게 굳어지면 얼굴이 동글동글해지면서 너무 이쁘잖아요. 잔잔하게. 그렇게 풀릴 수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수형 보세요. 수형. 와, 기가 막힙니다. 사이즈가요 거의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이십, 뭐 육, 칠 센티미터 뭐 이렇게 나오는데, 자, 할로윈 철화, 오, 요거는 가격대가 이제 팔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가격이 자, 팔만 원이고요. 할로윈 철화, 어, 지금 있는 것 중에 아무거나 보내도 정말 너무 좋은 걸 받았다고 하실 정도로 다 좋아요. 오늘 소개한 것들이 다 대체적으로 좋네요. 자, 이렇게 할로윈 철화도 있고요. 자, 그 옆으로는 이제 레드로라, 레드로라. 자, 약간 붉은빛의 얼굴 이렇게 지금 약간 어, 물을 안 뿌려줘 가지고 이게 먼지, 요즘 약간 이제 황사 먼지나 이런 꽃가루 먼지들이 조금 있어서 지금 그게 좀 끼어 있는 상태여서 화면상으로 조금 탁해 보일 수 있는데 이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맑습니다. 물을 한번 뿌리고 촬영을 할까 한, 했었는데 그냥 일단 할게요. 너무 사이즈가 아이고, 이거 택배 보내기도 너무 힘들 정도로 사이즈가 너무 크고 좋습니다. 할로윈 철화 오늘 사만 원 소개합니다. 사만 원이요. 아, 할로윈 철화 레드 로라입니다. 레드 로라고요. 오늘 사만 원, 네, 소개해 드립니다. 레드 로라 보셨고, 자, 여러분 이런 거 어때요? 이런 거 이런 거 좋아하세요? 남봉옥입니다. 남봉옥. 자, 조금 약간 생뚱맞긴 하지만 남봉옥. 아, 요거는 이제 청남봉옥이 요렇게 녹색을 띠고 있는 게 청남봉옥이고요. 이거를 은사라고 하죠. 은사. 제가 왜 소개하냐면 갑자기 왜 갑자기 남봉옥, 남봉옥. 자, 이거 가격이 이제 삼천 원인데요. 요렇게 생긴 애들이 삼천 원인데 지금 이렇게 꽃이 막 올라오고 있죠. 자, 삼천 원이면 꽃 한번 보고 없어져도 손해보는 장사 아닌 거예요. 지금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런 남봉옥들 집에 조그마한 화분 굴러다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다가 뭐 청색 하나, 은색 하나 이렇게 딱 같이 쌍둥이처럼, 이란성 쌍둥이처럼 딱 심어 놓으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소개합니다. 삼천 원, 삼천 원. 아, 가격이 너무 좋죠. 네, 삼천 원씩이기 때문에 뭐 부담 없이, 우리 이런 거 있잖아. 오늘 배송비 육만 원, 배송비 무료 배송인데, 어, 하다 보면 조금 부족할 때 요런 거 끼워 넣어서 해도 괜찮고요. 이렇게 남봉옥 은사와 청 두 종류 있습니다. 가격은 삼천 원씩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요거 우리 수연 아시죠? 수연, 수연. 자, 어디 보자. 뿌리가 내렸네요. 이제 뿌리가 내리면 얘네들이 이렇게 잘 이렇게 올라오면서 흙을 같이 달고 올라오면서 요렇게 뿌리 내린 거 확인. 잘 이따가 촬영 끝나고 다시 잘 심을게요. 요거 수연입니다. 오늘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수연. 요렇게 수연 소개합니다. 이런, 아, 이거 좋죠. 이렇게 어, 좋습니다. 이런 애들 참 좋네요. 그죠? 아, 수연. 오늘 아주 좋은 수연 요렇게 만 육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제 다음은 제가 이제 밖으로 이렇게 나와봤어요. 지금 이렇게 노지에서 아주 이쁘게 색깔을 내고 있는 요 녀석입니다. 라울이고요. 위에서 이렇게 보여드려 볼게요. 요렇게. 자, 라울이 지금 이 화분이 십팔 센티미터, 그러니까 사이즈가 거의 뭐 십팔 센티미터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색감 요 정도. 어, 오늘 바람이 오늘 밖에는 몹시 부네요. 요렇게 색감이 너무 이쁘죠? 근데 얘가 이만 원이에요. 진짜 이게 배송비도 안 나오게. 자, 라울 이만 원이요. 이만 원이에요. 라울 이만 원이고, 자, 요 녀석들 볼게요. 제가 이 릴리패드를 소개하면서 색감에 대해서 몇 번 얘기했죠. 지금 이제 노지에서 조금씩 이제 자기네들 색깔을 내고 있는데, 자, 이런 모습들은 뭐냐면 노지에서 야생적인 형태를 띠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요거는 이제 키우면서, 자, 요런 녀석들, 요 밑에 요런 잎들 있죠? 이런 잎들 떼어주면 됩니다. 잘 떼세요. 두 손으로. 제가 한 손으로 하려니까. 네, 이런 잎들 이렇게 띄어주면서 어떻게 해요? 밑에 이제 자구들이 키워져 나오는 거죠. 릴리패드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이에요. 요렇게 릴리패드 만 이천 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세 가지만 더 할게요. 자, 요 녀석은 이제 레드벨벳인데, 자, 뿌리 있죠. 뿌리 있어요. 뿌리 있습니다. 레드벨벳 뿌리 내렸고, 자구가 이렇게 빙빙 둘러져 있는 레드벨벳 만 원입니다. 레드벨벳, 자, 만 원, 만 원짜리 레드벨벳 너무 좋습니다. 레드벨벳이 만 원이 이렇게 자구들이 삥 둘러져 있어요. 자, 이렇게요. 만 원이에요, 가격. 자, 멀로 요렇게 멀로 거의 십 한 사, 오 센티미터. 자, 멀로 만 원이에요. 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자, 화이트 그린이 자, 두 종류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아래쪽에 있고 위쪽에 있고요. 자, 아래쪽에 있는 아이들 요 녀석들 작은 포토에 요렇게 심어져 있는 요 녀석들 자, 사천 원씩이에요. 자, 작은 포트 사천 원. 자, 큰 포트 만 원. 요렇게 오늘 소개해 드릴게요. 요렇게 오늘 소개한 거, 자, 여기까지고요. 자, 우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주문 주시면 됩니다. 주문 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어, 충분히 주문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천천히 보시고 주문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